포텐셜 에너지 방법을 이용해서 행성, 태양주에서 움직이는 행성의 궤도가 타원 형태를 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봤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진짜 타원 궤도 식을 만드는지를 알기 위해서 조금 더 정량적으로 풀어보고 싶어요. 근데 그러려면 무엇을 해야 되냐면 미분방정식을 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때 풀 수 있는 미분방정식, 그때 이제 어떤 미분방정식이 나오냐면 상수계수 미분방정식이라는 미분방정식이 나와서 이 미분방정식 풀이에 대해서 한번 미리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미분방정식 풀이는 전에 딱 한 번 했었어요. 뭐였냐면 1차 미분방정식. 1차 미분방정식 적분 형태로 풀 수 있는, 적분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1차 미분방정식 했었죠. 근데 미분방정식은 그 미분방정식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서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고 쉽게 풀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상수계수 미분방정식이 뭔지를 봐야 될 텐데, 우리 미분방정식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이거 앞에서 한 거 복습합니다. 5강에서 한 거 미분을 포함한 방정식이었어요. 그래서 2차 미분방정식, 2차 선형 미분방정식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를 이렇게 쓴다면 우리 선형이란 종속변수가 1차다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서 독립변수는 x죠. 그러면 그 계수는 이렇게 독립변수의 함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변은 어떠냐? 종속변수가 안 써진 거예요. 그래서 종속변수가 없는 항은 전부 우변으로 가고 종속변수가 있는 항은 전부 좌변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때 종속변수가 y에 대한 1차만 있으면 그러면 이제 선형 미분방정식이 됐습니다. 그랬을 때 이 fx가 종속변수가 없는 항이 있으면 0이 아니면 비제차고 이게 0이면 제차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분방정식을 이렇게 썼다면 먼저 상수계수란 뭐냐? 각 미분의 앞에 계수가 독립변수에 의존하지 않는 거. 그래서 자, 이렇게 일반적인 미분방정식, 2차 미분방정식 이렇게 됐다면 선형 2차 선형 미분방정식 이렇게 썼다면 이렇게 쓰겠어요. 그러면 이 계수가 어떻습니까? 계수가 x에 의존하지 않고 a, b, c라는 상수면 그러면 상수계수 미분방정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변이 종속변수가 없는 항이 이게 0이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이제 제차 미분방정식이 되겠어요. 이런 상수계수 제차 미분방정식은 딱 2차가 아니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수가 높더라도 제차 미분방정식이고 계수가 상수기만 하면 아주 쉬운 풀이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특별히 쉽게 구하는 상수계수 제차 미분방정식에 대해서 일반 풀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뭐냐면, 그 일반 풀이가 바로 뭐냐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yx를, 자, yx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죠. yx를 e의 람다 x의 형태로 넣습니다. 이놈의 풀이는 반드시 e의 람다 x 형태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건 뭐냐면 람다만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원식에 대입해 가지고 이 원식을 만족하는 람다만 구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상수계수 제차 미분방정식은 항상 저놈이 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 자, 이 2차 미분방정식의 경우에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하겠어요. 원식을 만족하는 람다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y를 저렇게 놨으니까 x에 대해서 한 번 미분하면 지수함수는 그냥 람다만 나오죠. 두 번 미분하면 람다가 두 번 나왔어요. 이걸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이 되는데, 이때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이 지수함수 e의 람다 x는 절대 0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양변을 이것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람다가 만족하는 식이 나옵니다. 요것의 근을 구하면 이거 2차 방정식이니까 근이 두 개 나오겠죠. 람다 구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두 개 나왔는데 이런 형태일 때 둘 중에 어떤 놈이든지 풀이가 됩니다. 어떤 놈이든지. 그래서 우리가 일반 풀이는 그 얘기는 뭐냐면 원식에 대입하면 반드시 풀이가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일반 풀이라고 그럽니다. 그 일반 풀이는 어떻게 쓰냐면 여기 두 개가 나왔으니까 위에 플러스 부호 있는 걸 람다 플러스라고 하고 마이너스 부호 있는 걸 람다 마이너스라고 하겠어요. 그러면 일반 풀이, 제너럴 솔루션을 일반 풀이라고 합니다. 일반 풀이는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람다 플러스일 때도 해가 되고 람다 마이너스일 때도 해가 되고, 그뿐 아니라 앞에다 어떤 상수를 곱해도 해가 됩니다. 풀이가 됩니다. 한번 집어넣으면 알아요. 집어넣으면 이 A와 B는 어떤 값이든 간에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e의 람다 플러스 x와 e의 람다 마이너스 x의 선형 조합이다 라고 합니다. 앞에다가 상수를 곱해서 임의의 상수를 곱해서 더해줬어요. 이 A와 B는 어떤 값이든 좋습니다. 근데 미분 방정식은 무엇을 또 만족해야 되냐면 어떤 초기나 경계나 이런 걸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A와 B는 언제 결정이 되느냐? 문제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문제에 따라서 그 문제의 경계조건 또는 그 문제의 초기 조건에 의해서 앞에 이렇게 곱해주는 일반 풀이에 곱해주는 상수가 결정됩니다. 경계 조건과 초기 조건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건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미분방정식이 있고 이런 미분방정식이 있다면 둘의 큰 차이는 뭐냐면 저건 독립변수가 x입니다. 위치를 표시하는 좌표예요. 여기서는 독립변수가 t입니다. 이거는 시간을 표시하는 좌표예요. 이렇게 독립변수가 위치를 표시하는 좌표일 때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경계조건, 그 조건을 경계조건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독립변수가 공간좌표를 표시하고 여기는 독립변수가 시간좌표를 표시하는데, 이때 어떤 위치에서의 종속변수값, 이게 바로 경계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떤 시간에서의 종속변수값, 그것이 바로 이제 초기 조건입니다. 그래서 경계 조건은 위치에서 조건이죠. 이거는 시간에서 조건이니까 그런 말을 쓰는데, 그래서 독립변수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경계 조건을 이용해서 상수가 결정되고, 아까 일반 풀이의 앞에 붙은 상수죠. 또 시간이 독립변수면 초기 조건에 의해서 그 상수가 결정됩니다. 조건은 어떤 게 조건이 되냐면, 이렇게 2차 미분방정식에는 그것보다 차수가 하나 낮은 값입니다. 2차 미분방정식은 x는 제로에서 u값, 그 다음에 또 x는 제로에서 dx분의 du값, 한번 미분한 값, 이것들이 초기 조건이 되겠어요. 꼭 x는 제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x가 어떤 위치에서 u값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 두 가지, 하나는 u값과 그 u의 미분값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위치에서 u값도 경계 조건이 되겠어요. 아무튼 두 개의 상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경계 조건이 몇 개 필요하겠습니까? 경계 조건 두 개 필요합니다. 이런 경계 조건에 의해서 일반 풀이의 상수가 정해진다. 또 독립변수가 시간이면 이런 아까와 똑같죠. t는 제로에서 y값, 그 다음에 t는 제로에서 속도값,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일반 풀이의 상수가 정해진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수 계수, 계수가 상수인 제차 미분방정식의 예로 재밌는 게 있습니다. 삼각함수가 바로 그런 미분방정식의 풀입니다. 우리 삼각함수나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나 뭐 이런 것들은 우리 초중고등학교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초월함수라고 하고 배우는데, 여기서는 우리 대학교로 오면 이게 가장 간단한 함수가 됩니다. 대학교에서는 이제 함수가 더 많이 베셀 함수나 르장드르 함수나 뭐 이렇게 특수함수 그래가지고 아주 복잡한 그런 함수들이 나오는데, 그런 함수들이 전부 어떻게 정의되냐면 미분방정식의 풀이로 정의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한 형태의 미분방정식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게 바로 삼각함수입니다. 이 함수의 특징은 뭐냐면 앞에 2차 미분방정식의 계수는 1로 놨어요. 1로. 그 다음에 여기에 x의 계수를 오메가 제곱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여기 어떤 수가 있다면 요놈을 무엇의 제곱으로 이렇게 표시하겠어요. 왜 그러냐면 풀이가 그것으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놈을 아까 얘기한 방법으로 풀면 이렇게 풀 수가 있겠어요. Try 뭐 여기는 알파 t 그랬는데 아까 람다 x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여기서 알파 t에서 알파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대입합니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기서 알파가 두 번 나오죠. 예, 알파 제곱 더하기 오메가 제곱은 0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2는 알파 t는 이제 지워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파가 어떻게 됩니까? 근이 두 개 나오는데 요거의 근은 어때요? 허수가 나와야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오메가 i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General solution은 요거 두 개를 더한 게 되겠어요. 앞에다 무엇을 붙여서, 앞에다 이렇게 상수를 붙여서 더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general solution입니다. 일반 풀이입니다. 근데 이 일반 풀이를 삼각함수를 이용해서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건 무엇을 이용하냐면 오일러 공식이라고 하는 걸 이용합니다. 여기에 지수함수가 i 오메가 t, 이렇게 지수함수가 i 세타면, 플러스 마이너스 i 세타면 코사인 세타 더하기 빼기 i 사인 세타, 이렇게 지수함수를 삼각함수로 표현하는 이 관계식을 오일러 공식이라고 하는데, 이 오일러 공식을 이용할 것 같으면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집어넣었으니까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저기에 새로운 상수가 됩니다. a 더하기 b, i, b 했는데 저거 그냥 상수죠. 그래서 이런 다른 상수를 이렇게 쓰겠어요. 저렇게 한 걸 c라고 쓰고 그 다음에 사인 있는 걸 d라고 쓰면 이 미분 방정식의 풀이는 코사인 오메가 t와 사인 오메가 t에 앞에 상수 붙인 것이 일반 풀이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 오메가는 어떤 특징을 갖게 되냐면 코사인 오메가 t, 사인 오메가 t는 바로 이런 풀이에 이게 이제 진동을 표시하는데, 단순 조화 진동을 표시하는데 각진동수가 됩니다. 의미를 각진동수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일반 풀이를 이렇게 지수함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 삼각함수로 표현할 수도 있고 한 번 더 또 다른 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이걸 이용합니다. 앞에 이거 C하고 D라고 그랬죠. 이걸 변의 길이가 C와 D인 직각 삼각형을 딱 쓸 것 같으면 여기에 빗변의 길이가 뭐가 됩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C제곱 더하기 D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때 코사인 파이는 뭐가 되냐면 루트 C제곱 더하기 D제곱분의 C 이렇게 되고, 사인 파이는 뭐가 됩니까? C제곱 더하기 D제곱분의 D 이렇게 되지요. 따라서 여기에 앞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앞에 요놈으로 이렇게 뽑습니다. 이렇게 뽑고 그냥 뽑고 나눠주면 이게 바로 뭐가 되겠어요? 코사인 파이가 되고 이게 사인 파이가 돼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 뺄셈 공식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코사인 코사인 더하기 빼기 사인 사인은 코사인 알파 빼기 더하기 베타고, 그 다음에 코사인 사인 사인 코사인은 사인 알파 더하기 빼기 베타라는 거 우리가 알죠. 자, 그걸 이용하면 뭐가 되냐면 이 식은 간단하게 2, 요것도 다른 상수 앞에 썼어요. 이거 다른 상수, 이 다른 상수가 요게 됩니다. 다른 상수 해가지고 코사인 오메가 t 빼기 파이, 이 파이는 여기서 이렇게 결정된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일반해를 어떻게 했습니까? 세 가지로 표현하니까 야, 이거 굉장히 복잡한 것 같죠? 그렇지만 사실은 이 앞에 있는 계수 A, B, C, D, E 뭐 이런 것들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랬습니까? 초기 조건에 의해서 결정된다 그랬죠. 초기 조건이 같으면 이 어떤 것을 이용하든 마지막 결과는 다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개 중에서 어떤 걸 이용하면 좋겠습니까? 네, 사용하기가 가장 편한 걸 이용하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초기 조건이 이런 거라고 생각하겠어요. 자, 이건 뭐냐면 스프링이 있는데 스프링을 x0만큼 늘렸다가 가만히 놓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처음 위치는 x0고 그 다음에 처음 속도는 0인 경우, 이게 초기 조건이에요. 이걸 이제 대입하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첫 번째 일반 풀이에 대입하면 어떻게 했냐? xt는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 여기다 0 대입하면 a 더하기 b는 x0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속도는 어떠냐? 한번 미분한 거죠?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다 0 대입하면 뭐가 돼요? I 오메가 a-b는 0 이렇게 돼요. 요 두 개를 동시에 풀어가지고 a, b를 구합니다. 요 두 개를 동시에 풀어서 a, b를 구하면 요 두 번째에서부터 a와 b가 같으니까 a와 b는 모두 2분의 x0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식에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2분의 x0고 이렇게 하면 또 한 번 더 오일러 공식을 이용해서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x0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됩니다. 두 번째 식에서 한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이 두 번째 식에도 초기 조건을 대입하면 여기다가 0 대입하면 c는 x0가 되고, 그 다음에 속도를 구했어요. 속도를 대입해서 0 대입했더니 t가 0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너무 쉽게 되죠. 뭐가 됐습니까? C가 x0고 t가 0니까 답은 어떻게 됩니까? 초기 조건을 대입한 답은 아까와 똑같은 x0 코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것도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여기다가 제로를 대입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좀 복잡한 것 같죠? 네, 한번 미분해서 속도에다가 또 제로를 대입했어요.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두 개를 비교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 두 개를 비교할 것 같으면 바로 우리 뭘 할 수가 있냐면 파이는 제로여야 되고 e는 x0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경우 모두 처음에 일반 풀이가 굉장히 다른 것 같지만 초기 조건을 대입하면 똑같은 풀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근데 상수계수 제차 미분방정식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은 일반 풀이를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e의 람다 x 형태로 주어니까 이걸 대입해 가지고 람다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반 풀이가 여러 가지 형태로 표현될 수 있는데 어땠습니까? 경계 조건이나 초기 조건을 이용할 것 같으면 풀이는 모두 동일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죠. 자, 우리 이거 왜 공부했냐면 타원궤도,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들의 타원궤도 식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